지난 주말 부산에서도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수영구의 한 전통시장은 투표 종료 시간을 앞두고 투표소에서 고성이 오가는 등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제보 영상과 함께 관련 내용 김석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오후 수영팔도시장 안 사전투표소입니다. 외부에 마련된 임시기표소 앞에 긴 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리두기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시장 상인은 투표소에 문제가 있다며 이 영상을 제보했습니다. 이 줄이 코로나19 확진자나 격리자들이라는 겁니다.
주변에 시장 한가운데 하나다가 그 기표소를 만들어가지고 오가는 그 유동인구도 많은데 쫙 몇십 명이 서가지고 확진자들이 서 있으니까 엄청 이제 문제가 많다고 얘기를 하고 경찰이 와봐야 뭐 경찰들은 무슨 뭐 형사사건도 아니니까 손도 못 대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뭐 사람 하나도 안 나오고.
예. 음. 음.
문제는 일반 기표소와 임시기표소의 동선이 같았다는 겁니다. 제보자는 일반 유권자가 임시기표소 줄에 서는 촌극도 벌어졌다고 말합니다. 또 줄이 늘어선 곳은 가뜩이나 좁은 시장 안. 일부 상인은 가게 앞에 확진자들이 줄을 서 영업 방해는 물론 감염 우려로 불안에 떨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리조차 되지 않아 유권자와 상인 간 고성이 오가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수영구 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 시간이 겹친 데다 임시기표소는 외부에 만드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9일 본투표는 확진 격리자의 투표 시간이 일반 투표 시간과 분리돼 기표 장소도 변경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